잘 먹겠습니다. 커다란 수박 하나 잘 익었나? 통통통. 반으로 쪼개보니 빨간 속살에 까만 씨가 톡톡.
잘 먹겠습니다.
샛노란 참외가 잘 익었나? 통통통. 반으로 쪼개보니 하얀 속살에 노란 씨가 소복. 잘 먹겠습니다. 말랑말랑 토마토가 잘 익었나? 통통통. 반으로 쪼개보니 빨간 속살에 예쁜 무늬가 여기저기.
잘 먹겠습니다.
까실까실 키위가 잘 익었나? 통통통. 반으로 쪼개보니 초록 속살에 까만 씨가 콕콕콕.
잘 먹겠습니다.
키바조이.